이게 건폐율이고 이게 용적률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빠르게 알아볼게요. 먼저 건폐율인데요. 건폐율이란 건축법 제오십오 조에 따라 대지면적에 대한 건축면적의 비율을 말하고, 건축면적이란 건축법 시행령 제백십구 조에 따라 건축물의 외벽에 중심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수평 투영 면적을 말합니다. 다음은 용적률인데요. 용적률이란 건축법 제오십육 조에 따라 대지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을 말하고, 연면적이란 건축법 시행령 제백십구 조에 따라 하나의 건축물 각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알트 원과 알트 투가 대지면적이 사백 제곱미터로 같다고 가정했을 때 알트 원의 건축면적이 팔십 제곱미터, 알트 투의 건축면적이 팔십 제곱미터로 각각 이십 퍼센트의 건폐율로 같은 건폐율을 갖지만, 단면으로 보게 되면 알트 원은 일 층에 팔십 제곱미터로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알트 투는 일 층, 이 층, 삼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이백 제곱미터로 용적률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